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을 심리하는 헌법재판소가 정호성 전 청와대 비서관의 휴대전화 녹음 파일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. 강일원 헌법재판관은 16일 헌재에서 열린 박 대통령 탄핵 심판 5차 변론기일에서 국회 측 요청에 따라 서울중앙지검에 음성 파일이 담긴 CD를 보내달라고 요구하기로 했습니다. 강 재판관은 이는 지난번 수령한 정호성 씨 관련 수사 기록에서 누락된 부분이라며 국회 측 문서 송부 촉탁 신청을 받아들인다고 말했습니다. 정 전 비서관의 휴대전화 녹음 파일은 총 17건으로 6시간 30분 분량입니다. 파일에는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 수락연설문, 정수장학회 관련 해명 기자회견, 대통령 취임사, 정부 4대 국정기조 선정 등에 관한 박 대통령과 최 씨, 정 전 비서관의 통화 내용이 녹음됐습니다. 정 전 비서관의 휴대전화 녹음 파일은 최 씨의 국정 개입 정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.